자살하기 전에 공개적인 자리에서 지지를 하거나 경제적으로 도와주거나 이런 것들이 없었는데 자살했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나서 그때부터 막 다들 울면서 조문하고 나 여기 왔다, 이선균 배우랑 친하다, 김새론 배우랑 친하다 이렇게 하는 게, 그러한 분위기나 트렌드가 전 너무 싫어요. 그게 자살을 오히려 종용하는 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유명 연예인들 자살이 굉장히 많이 들리죠. 에스엔에스가 발달하면서 사진도 많이 업로드가 되고 굉장히 빨리 퍼져요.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게, 저는 자살도 하나의 살인에 포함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연예인들이 자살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나쁘고 부정적인 영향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어떤 게 문제냐면 어린 학생들이나 뭐 십 대, 이십 대 이런 분들이 아, 연예인들도 저렇게 자살하는데 돈도 많고 인지도도 많고 할 일도 많고 미래가 창창한 저 연예인들도 이렇게 힘들어서 자살하는데 저 사람들보다 못한 나는, 더 가난한 나는, 인지도가 없는 나는 그러면 살 이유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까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죠. 그게 굉장히 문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도 아니고 연예인이 자살했을 때, 범죄를 저질렀을 때 그 영향력이 훨씬 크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연예인이 공무원도 아니고 세금을 받고 사는 사람도 아니지만 그래도 자살만큼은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예전 그 이선균 배우님 사건 때도 분명히 법적 다툼을 하고 굉장히 도움이 필요하고 마약을 했다 안 했다, 어떤 성적인 문제가 있다 없다 이런 거에 대해서 싸우고 할 때 주변 연예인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몰래 도와줄 수는 있겠지만 뉴스나 어떤 공개적인 자리에서 지지를 하거나 경제적으로 도와주거나 이런 것들이 없었는데 자살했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나서 그때부터 막 다들 울면서 조문 가고 장례식장 가고 부조금 막 엄청 많이 내고, 그 돈을 미리 줬다면 또는 그렇게 편들어주고 아껴주고 한다면 왜 미리 와서 공개적으로 그 범죄자들을 비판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았는지. 그러니까 그게 자살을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살했다 하면 그때 가서 조문하고 나 여기 왔다, 이선균 배우랑 친하다, 김새론 배우랑 친하다 이렇게 하는 게, 물론 그 사람들만의 사정이 있겠지만 그러한 분위기나 트렌드가 전 너무 싫어요. 그게 자살을 오히려 종용하는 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사람들이 자살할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좀 내 몸 사리고 쉬쉬하고 하다가 자살했다고? 어떻게 큰일 났어 하면서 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누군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또 어떤 연예인은 살아있을 때 술 한 잔이라도 사줬어야 되는데 못 사줘서 안타깝다. 그러면 살아있을 때 사줬어야지. 근데 그런 거는 안 하다가 죽고 나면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그곳에 가서 아름답게 살길, 그런 게 저는 너무 보여주기식인가 뭔가 잘 모르겠는데 좀 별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 역시 자살에 대해서 뭔가 미화하는 그런 게 좀 싫어요. 그런 걸 보면은 또 일반적인 사람들이 아, 자살을 하면 저렇게 되는구나, 많은 연예인들이 와주고 많은 지인들이 위로를 해주는구나 라고 혹시나 오해할까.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러한 기사나 뉴스가 나올 때 절대 자살하면 안 된다, 따라하면 안 된다, 이러한 문구들 있잖아요. 그거를 꼭 넣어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렇지 않게 그냥 자살했습니다, 끝! 이러면 안 돼요. 특히 나이가 막 팔십, 구십 돼서 아프다가 돌아가시거나 아니면은 자살이더라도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나이에 돌아가셨다. 그렇게 하면은 이해가 되죠. 그만한 충격도 받지 않고 이십, 삼십 대, 십 대가 그걸 따라할 리는 없잖아요, 거의. 근데 이십 대에 자살을 했다. 최근 연예인들 많이 있죠. 그런 이름들이 많이 거론되는데 그런 건 굉장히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절대 자살을 하면 안 되고, 내가 어렵다 그러면 자해도 마찬가지고 자살, 자학 이러한 것들을 다 비슷한데, 그 원인이 이걸 함으로써 내가 뭔가 위로를 받거나 시선을 끌거나 이런 것들이 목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얻기 위해서 하는 거라서 그런 시선이나 위로를 받을 수는 있지만 그것 또한 남들에게 피해를 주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진짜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저는 자살도 하나의 살인의 종류라고 생각해요. 살인에는 남을 죽이는 게 있고 나를 죽이는 것도 있고, 그 살인을 내가 나를 선택했기 때문에 자살을 행동하는 거죠. 저는 자살도 범죄라고 봅니다. 그런데 자살해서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본인이 책임을 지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해서 묻지 않을 뿐이지 자살도 엄연히 살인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살인을 당한 사람들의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 겪는 그 고통을 자살은 더 크게 겪을 수도 있어요. 죄책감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거죠. 그 주변 사람들까지도 안 좋은 생각과 안 좋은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특히 연예인 같은 경우는 실제로 지인이 아닌 모든 사람들에게 다 알려지기 때문에 그만큼 사회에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 제가 욕을 먹을 수도 있고 뭐 댓글에 악플이 많이 달리겠죠. 뭐 사이코패스냐 이런 얘기도 많이 있겠지만 그럴 각오를 하고도 이 말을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이유는 단지 한 명의 연예인을 저격하기 위함도 아니고 이 전체적인 트렌드, 그리고 당연히 누군가가 자살하거나 특히 유명 연예인이 자살을 하면 저도 너무 안타깝죠. 그리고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 이런 생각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런 게 연쇄적으로 영향을 주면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연결고리를 끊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또 누군가가 자살하지 않을 거란 보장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여론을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누군가는 어떻게 죽은 사람한테 그런 말을 할 수 있냐, 너무 매정하다라고 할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 사람을 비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런 연예인들한테, 일반인들한테 절대 그러면 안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을 끝까지 보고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누군가는 이런 말을 해야 돼요. 처음 딱 들으면 거부감이 들겠지만 맞는 말이거든요. 절대 자살은 쉽게 생각할 부분이 아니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또 자살을 했다는 이유로 이제 뉴스나 아니면 여론들이 갑자기 돌아서는 경우가 있어요. 그 전까지는 막 욕을 해요. 아, 얘 진짜 나쁘다, 너 죽어야 된다, 너 잘못했다. 그런 악플을 달았던 사람들도 갑자기 자살을 하게 되면 모든 화가 풀리고, 아, 너무 안타깝다, 불쌍하다, 누가 어, 쟤 죽였냐, 이렇게 여론이 물갈이가 되는 그런 게 자살로 저는 몰아간다고 생각을 해요. 자살을 하면 여론이 좋아지겠구나. 그러면 또 자살을 하고, 또 그걸 보는 다른 사람들, 제삼자 입장에서도 아, 자살을 하면 아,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위로해 주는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게 공공연하게, 그리고 우리의 무의식 중에 쌓인다는 거죠. 내가 사라지면 얼마나 사람들이 슬퍼할까? 그걸 보면서 내가 마음의 위안이 되고 내 억울함이 풀리겠지? 이런 식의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과도한 감싸기나 또는 그 죄를 지어서 자살한 사람의 죄가 없어지는, 용서가 되는 그런 거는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죄는 죄고 자살은 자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특히 음주운전을 해서 그런 문제가 생겼죠. 그러면 음주운전이 자살로서 해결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걸로 인해서 피해를 보상하는 게 중요한 거지, 보상하고 협의를 하고 그렇게 해야 되지 그냥 회피해버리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이 차 가해를 하는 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리는 게 연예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경제적인 여유가 있잖아요. 돈을 얼마나 흥청망청 썼든 아니든 일반인보다는 더 복구하기가 훨씬 쉬운 게 사실이에요. 일반적인 일을 하든 연예인 일을 다시 하든 지인들한테 도움을 받든 일반적인 사람들보다는 당연히 연예인이 유리합니다. 그럼에도 그러한 선택지를 선택하지 않았다는 거는 저는 굉장히 나쁘다고 생각을 해요. 분명히 더 좋은 선택지가 있었을 거예요. 자살 외에, 자살하기 전에 선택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초점이 흐려지면 안 되는 게 음주운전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음주운전이 문제가 된 게 뭐냐면 일반적으로 음주운전을 하다가 경찰에 잡혀가지고 걸린 게 아니라 혼자 가다가 전기를 공급하는 장비를 박았어요. 그래서 정전이 되고 그 주변 상권이나 사람들한테 피해를 준 거죠. 그렇게 피해를 주고 교통마비도 되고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음주운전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주운전만도 나쁘지만 그렇게 사고를 쳤기 때문에 이거는 비난의 크기가 엄청 다르죠. 그래서 저는 김새론 배우가 오히려 부자가 아니고 재산이 많지 않고 생계가 위태위태하다, 당장 아르바이트 하지 않으면 뭐 먹고 살 수가 없다 라고 했을 때 저는 더 안 좋게 생각했던 게 뭐냐면, 차라리 부자였고 한 백억이 있어. 그래서 내가 전기 공급 장치를 박아서 주변에 피해를 줬어. 그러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십억을 내서 그 피해를 다 복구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장비 같은 것도 복구해드리고 저 때문에 교통체증이 발생한 거 또 놀라셨던 분들 계시면 다 돈으로 복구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 오히려 여론들도 좋아지고 주변에 피해를 받았던 분들도 그래, 이걸로 피해를 복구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해서 오히려 문제를 잠식시킬 수 있죠. 근데 그럴 생각도 아니었어. 그럴 여유도 없으면서 그렇게 했다는 건 정말 문제죠. 진짜 돈이 많아서 돈으로 문제를 해결했다면 이렇게까지 오지도 않을 거고 사람들도 이렇게까지 분노하지 않을 거예요. 일반인들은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 거의 인생이 망하죠. 거의 나락을 갑니다. 그런데 연예인들은, 김새론의 경우는 그렇지가 않았어요. 특히 엄청난 문제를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자숙하지 않고 자숙 중에 술 파티를 했다라든지 그런 제보들이 뉴스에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렇게 책임지지 않고 문제의 심각성을 모르고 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문제가 더 커졌다고 생각해요. 진짜 사후 대처가 안 좋았는데 확실한 말이나 행동이나 사과나 이런 것들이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런 게 없이 그냥 다음 배역을 위해서 배우 준비를 하고 있다, 난 아무렇지 않다. 난 술 파티 계속 할 거다. 이러한 입장을 보였다고 일반적인 사람들 입장에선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카페에서도 일을 해보려고 했는데 주변 사람들이 알아봐가지고 뭐 사장님한테도 잘리고 이런 일이 있었다 하는데, 그러면 카페 말고 다른 데서 일할 수 있는 곳은 없었는가? 이걸 보고 싶어요. 혼자서 일을 할 수도 있고 마스크에 모자 쓰고 그냥 공장에 들어가서 일을 할 수도 있었는데 그거는 하고 싶지 않았는지, 그거는 선택할 수 없었는지 이런 의문이 들어요. 카페는 누가 봐도 서비스업이고 모든 고객을 다 얼굴을 대면해야 되는 건데 와서 어, 저 김새론 씨 팬이에요. 김새론 씨 어, 너무 좋아요 하고 막 사진 찍고 유명해지고 여기서 일한다 이런 게 당연히 소문이 나면 거기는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문제가 되고 범죄자로서 몰리고 있는데 우리 카페에서 그것도 이름까지 바꿔가면서 일을 하고 있다 라고 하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그럼 카페 한 곳은 잘렸으면 다른 일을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지인을 통해서 할 수도 있고 몸이 힘들지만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일도 있고 그런 건 왜 하지 않았는지 이런 부분도 생각해 볼 부분이죠. 이것도 제가 직접 본 건 아니지만 카페에서 찍은 것들 보니까 마스크도 안 하고 그냥 누가 봐도 김새론인 채로 일을 하고 있는 게 또 알려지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굉장히 이슈가 되겠죠. 그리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나 이러면 죽는다, 자살을 협박을 하고 이런 사람들은 그냥 멀리 하세요. 진짜 자살을 하는 게 아니고 도와달라 이런 게 아니라 협박을 해서 남을 괴롭히거나 진짜 자살, 자해를 해서 남을 괴롭히려는 사람들은 가까이 두지 마시고, 물론 위로는 해줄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 본인이 피해를 받고 같이 엮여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 주변에 있다 보면은 계속해서 그런 생각을 주입해요. 너도 불행하잖아. 너도 자살해. 이렇게 같이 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혼자 가는 것보다 둘이 가는 건 외롭지 않아. 이러한 거에 현혹될 수 있는 나이이기도 해요. 그리고 위로하고 다른 센터에 이렇게 맡겨주고 이런 건 좋지만 가스라이팅을 당한다든지, 그리고 예전에 뉴스에도 많이 나왔었는데 뭐 서울대생이 공부가 너무 힘들어서 자살했다, 아니면 수능을 망쳐서 자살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들리는데 진짜 어떻게든 살아날 방법은 있고 해결이 되니까요. 그걸 다 해보고 진짜 본인이 판단하기 어려운, 어쨌든 자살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살은 절대 위로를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비난을 받아야 되는 범죄 행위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의 미래는 모르는 거예요. 지금은 어렵지만 당장 내일 잘 풀릴 수도 있고, 희망을 가지세요. 성공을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하셔야 되고, 취업도 하고 결혼도 해보고 할 게 얼마나 많은데요. 그리고 당장엔 너무 큰 문제처럼 보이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면 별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라도 최소한 살아보세요.